자, 준비하자.
안녕.
Let's go. 가시죠.
박하야. <laughs> 자, 갑시다.
출발.
출발.
도착.
자!
체크인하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했는데 너무
동쥬르 라이프입니다. 아, 많이 추워, 많이 추워.
좋겠습니다.
부포 같은 것도 주는데요.
구 도? 구 도 나오는데 이거 영하 구 도 나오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오 킬로미터 지점에 또 적산면이라고 하는
영하 구 도가 말이 돼 이게?
패딩이 아니라 그거네. 아, 부포가 아니라 그 장갑이네.
막 보이시는데 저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박야.
그래서 화장실 후문
자, 사은품 받았습니다. 사은품, 사은품.
예.
바라클라바랑. 근데 바라클라바 색깔은 못 고르는 거네.
그런 것 같아.
고정이네요.
짐 싸고 가자.
그 친구분도
일단 한번
자, 짐 정비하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정비 한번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어.
예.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시면 십오 킬로미터 지점까지는 화장실 없기.
점프!
할 수 있어.
점프!
이겨내.
이러. 옳지!
<laughs> 되게 높이 뛰었는데 방금? 방금 비행 니가 당긴 거 아니냐? 바카도 놀란 거 같은데? 지금 자면서 걷고 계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치입니다.
어, 뭐야. 아까 오늘 샀나 보네.
<laughs>
추워요, 너무.
아이, 금방 더워집니다.
저 울릉도 미화된 거 이제 깨진 것 같아요, 다시.
또 목적지 도착하면 또 미화됩니다.
아, 춥습니다, 상당히. 영하 지금 이 도입니다. 하나, 둘, 셋. 예! 출발!
자연스러워요. 네, 감사합니다. 얘도 피 떨어졌네.
안녕하세요.
응?
졸린 이슬입니다. 졸려서 이러고 자, 자, 걸어서 자고 가고 싶어요. 아니, 자면서 걸어간다.
이거 온도가 고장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영하 십 도를 찍고 있어. 영하 십 도.
<laughs> 그러니까 우리 저, 우리 지금까지 다 속았던 거 아니야?
이거 고장났어 이거.
가스라이팅?
아니, 그냥 고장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새로, 새로 살라고요.
이거 이거 고장났습니다.
말이 안 돼요. 아무리 추워도.
영하 십 도는 아니지 지금 이 날씨가.
그러니까 이게 무슨 영화 싶어요.
계속 이 평지를 걷고 있습니다. 산, 산이 언제 나오려나?
베인네는 처음이라 좀 설렌다. 오빠는 베인네 오빠도 처음이야?
나도 베인네는 처음이지.
그러니까.
베인네. 아, 지금 우리는 베인네 왔습니다. 베인네 낙화 무주.
맞습니다.
무주. 여기는 무주입니다. 무주.
무주, 아니, 베인네 얼마나 그 행사를 잘할지 거, 어제 기대돼. 아주 좀 추워요. 여기서 뭐 장갑이랑 버, 바라클라바 줬는데 어, 추워서 쓰고 있는데 되게 좋아요.
응, 이거 바라클라바 준 거 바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실용적인 거 준 거 진짜 좋아. 음식 같은 것보다.
<laughs> 자,
진짜 실용적인 거는 음식이 아니라 보온 장비입니다. 끌어서? 너 약간 하, 하, 하구나. <laughs>
저 산인가비요. 견주님들은 다 똑같구나. 가다서다 가다서다.
등산 코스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때문에 날씨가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어? 생각보다 춥지?
<laughs> 이 따뜻해졌습니다. 까치밥 보여줘.
아, 이건 까치밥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한두 개 남겨놓은 게 까치밥이지.
아니, 왕창 먹으라 하는 거지. 배불리 먹으라. 어, 야키토리도 먹고, 야끼니쿠도 먹고, 하이볼 한 잔 사고, 라면도. 저쪽이 진짜 예쁜데. 이렇게 가는 거 찍어도 예쁘겠다, 드론 같은 거.
안 돼.
그쵸, 사람들 가도.
배지 받아야 돼.
날씨가 점점 풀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좀 이따 보시요. 슝! 바카가 안 걸라 해서 병관씨가 지금 안아주고 있습니다.
바로 밟았는데 이게.
바카야. 바카가 전혀 걷질 않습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와.
이두 운동을 따로 할 필요 없어. 한 달에 한 번씩이나 일주일에 한 번씩 바카 안고 백패킹 가면 돼. 응. 바카야, 섬이 좋았지?
이 자식 이거.
와, 이쁘다 여기. 와, 굴러 떨어지면 저 중간 저런 돌 같은 데서 걸리겠네. 와, 이쁘다. 길이 이쁩니다. 와.
왜? 너무 예뻐?
어.
우와, 우와, 우와. 그리고 그 향이 나. 숲향? 그쵸? 음. 좋은 향이 나. 음.
다들 더워서 하나씩 벗었습니다.
아, 이겨내는 중.
하나씩 벗어서 씨피까지 좀 서둘러야 되겠습니다.
아직 이겨내는 비주얼도 아니고 그거 아니야, 지금? 십 킬로도 안 나왔어.
드디어 해가 나타났다. 이제 바카 작았네. 바카 나른해진다, 나른해진다.
너무나 헤어서면 얘 눈 반 감기던데, 언니 계속?
내리막이다.
아, 이쁘다.
안 찍고 가는 거.
어, 사진 좀 찍고 그래. 씨피가 보입니다.
야, 예! 예!
예!
그래서 예!
씨피입니다. 강아지 좋아하시는 분 계실 텐데.
먹기가 싫다고 합니다. 아. 딸기. 저 딸기밖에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조수보 운영하니까
예.
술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조수보 한번
어, 뭐야. 아, 감사합니다.
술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술빵. 어, 야, 피크닉, 피크닉.
구경하시게요.
오, 되게 커졌다, 피크닉이.
드셔보세요. 네, 하나씩 드세요.
몽슬몽슬빵.
네, 맛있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화이팅!
화이팅!
몽슬몽슬빵. 우리 이거 말고 또 먹을 게 있나, 근데? 없지?
어.
자, 먹어봅시다.
어, 그래, 앉아, 아무데나. 그거 없나, 여기?
맛있습니까? 세게 저기 앞에 있어.
여기 그 쓰레기 버리는 데 없어?
응, 앞에 있어.
나 사진 한번 찍으려고.
씨피에서 간단히 먹고 출발.
저희가 구 분 남기고 도착해서 다행히 인증까지 했습니다. 배지 받을 수 있습니다, 도착하면. 오빠, 나 이거 세트 꺼내줘, 이제.
응?
그치? 여기 있나?
이거, 아니, 내가 해줄게. 간단하게 오다가 조금 오르막 생겼다고 벌써 힘들어.
화이팅 합시다. 이제 시작인데 뭐. 어, 다시 풀었네.
잠깐 찍어줘.
백숙 찍으려고 그랬는데.
또, 또, 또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좀, 조금만 가면.
<laughs>
이렇게.
<laughs>
백수
영상아, 너, 너 신발 확인해봐.
아!
백육.
백육?
너가 들어, 씨.
그래, 너가 들어라.
현재 십이, 일 킬로미터 좀 넘게 걸었네.
어, 나 신발이 좀 떨어지고 있어. 백이십. 지금 노래 부르면서 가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 윤종신의 오르막길 말하면서 가고 있어요. 헤헤. 헤헤. 멍청이. 엄마! <laughs> 어머, 너무 웃겨.
어?
어머, 너무.
어디야, 그래서 길이.
적상산. 여기 기랑마을 가면 돼.
여기 같은데?
아, 내려가는 거냐, 그냥?
어.
이제 여기가 끝인 것 같아요.
어, 얘 이쪽 괜찮은 것 같아. 언니가 저
좀 추운 사람은 옷을 입어, 지금. 가볍게라도.
내리막길이니까?
어, 이제 추워질 수도 있어.
하나 내려막길 나 안 추워.
됐어, 그럼 그냥 가다가
그냥 가자. 나도 땀 많이 났어.
너 아니면 너 좀 바꿀래? 너 이쪽 좀 쳐. 하나, 둘, 셋.
뭘로 찍는 거야?
어디, 거, 거기야?
오케이.
아, 고생했어요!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핸드폰도 한번 찍어줍시다.
이제 지금 열두 시 됐나?
어, 지그재그.
너 내려갈까? 홀로 산에 갔다가 내려가는 길에 나 곰이랑 이렇게 딱 사진 찍었어. 스위스야?
스위스, 마테호른.
마태오요? 어, 너무 재밌었어.
그에서 이세가 이제 백패킹 시작한 계기가 된 거지, 그게.
그러니까 그, 여기가 그때 스위스 느낌 난다. 내려오면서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반했었어. 근데 스위스가 말했지. 근데 사람이 덥고 추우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네, 걷는 것보다 편하게 편하다 생각하는 거 아닐까?
응? 엉덩이랑 갈비뼈 딱 잡아놓으니까.
어떻게 저 자리가 편하지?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이거 힘이 없다, 지금.
아, 다들 넘어가세요.
어떻게 세수, 세수 한 판?
세수 한 번?
어? 하시나요? 저, 하고 싶은데?
세수만 가나요? 한번 할까?
하시죠. 수건도, 수건도 있으니까.
어, 재밌겠다.
아니, 개그가 아니야. 그건 이제 호러야, 호러. 담배 차가워?
에겐. 손끝만 묻히는 거 봐. 에겐.
회사 안 하십니까?
뭔가 아늑하다.
이제 백포킹만 가시죠.
딴 데는 이렇게 가다 보면 막 옆에 집들도 있고 그런데 보면 집도 없고, 응, 요만 있네.
아무것도 없. 몇 시간, 한, 몇 시간 하겠나? 아니, 그냥 여섯 시간 하고. 두께는 별로 안 두꺼운데, 이 가지가 엄청 많다.
와, 몇 년 된 나무일까?
그러니까.
진짜 크다.
사진 한번 찍어줘. 너무 예쁘다.
어, 바람 부니까 더 이쁘네.
우와.
우와.
와, 저걸 건너온 건가? 그렇게까지 높게 안 갔던 것 같은데.
좋아요.
아, 파워업 아르기닌. 입에 다 털어넣었는데 물 삼백에 타서 섭취하세요. 아, 아, 길 좋네. 가자.
길이 어디지, 여기?
좌회전.
너가 보니까 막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저거 타고 가면 집에 갈 수 있는데 여기는 덕유산 국립공원입니다. 수작 부리는 카페가 있네?
어디로 가야 돼?
순두부 먹으려면 일로 가야 되는데? 아, 순두부 안 먹어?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그럼 일로 가야지 뭐. 아, 김치전골. 아, 실비 김치전골이야. 미쳤다. 아, 아니, 갈비네, 갈비. 와, 갈비 김치전골. 저분들은 드셨나봐.
먹으면 늦겠죠, 저희?
우리 먹으면 늦지.
우와.
와, 되게 예쁘다, 이거.
메이플 스토
자, 여기 성내마을.
성대?
어, 성내.
썩네!
한번 성내봐.
야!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 이거 얼마나 맛있을까?
아,
자, 박하를 위한 숲이.
와, 이게 웬일이요, 박하야? 박하 난리 났네요.
이거 냉동이가?
아까 고생했으니까 기름, 그래서 안 먹이는 거야.
아니네.
기름기가 많아서.
야, 내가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는. 야, 토핑.
먹어봐.
신기하다.
다 마치고 이제 또 이 차전 출발합니다. 아, 삼 차전인가?
편의점에 오래 있었는데 이럴 거면은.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일 킬로미터 직진하고 작은 산 하나 타면 도착. 진짜 예쁘다, 여기. 햇빛이 잘 드니까 여기 단풍 색이 아주 이쁘구나. 계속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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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야. 여기가 단풍이 되게 색이 딴 데에 비해 이뻤다. 여원마을.
어. 어떻게 할까? 어떻게 직진하다가 우리 디엔에프 되는 거 아니겠지?
여원마을 무주군 삼 일 독립운동.
길이 있어요, 이거, 이거. 작은 길.
저 산 하나 넘으면 될 것 같고, 어.
금방 밑으로 가면.
구름 한 점 없네. 구름 한 점 없어.
그니까. 날씨 좋은 거지. 오빠는 이천 넘겠다, 칼로리.
지금 천팔백팔십사 칼로리, 이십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오늘 이천 넘겠다.
이거 애플 울트라 좀
와.
오빠, 오빠, 엄마.
거짓말 심해. 어, 자작나무 숲이다.
자작나무 진짜 오래 타더라고요.
어.
우리가 자, 장작으로 쓰는 게 다 자작나무 아니에요?
참나무.
아, 참나무예요?
어.
까비.
<laughs> 지금 시간 네 시 칠 분. 여덟 시간 반 경과. 근데 코스가 막 엄청 예쁘거나 뭐 그러진 않고 난이도도 무난하고 행사 처음 하시는 분들이 오기엔 좋은 것 같다. 이제 저 도로만 좀만 가면 끝! 작은 마을이다 진짜. 다 왔습니다.
예.
예.
화이팅!
아까 힘내.
아까 힘내라, 걸어라, 걸을 수
화이팅!
알아.
바카야!
가자, 힘을 내.
가자, 바카야!
할 수 있어.
얘 약간 주인공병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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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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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사이에서 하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미 다
다음날
먹은 한데 얘 이러는 거 아니야?
먹었습니다.
아, 근데
자꾸 신경 몇 그램인데?
쟤는 그람,
솜, 솜이에요, 솜.
그람이 없어. 솜침낭이야, 솜침낭.
쟤 아마 약간 구스로 치면은 내가 볼 때는 한 팔십?
백, 엘더블유 백팔십이긴 해요.
<laughs> 팔십에서 백이십 정도 되지 않을까?
팔십이에요? 백도 안 돼요?
왜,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야?
아, 한번 도전해보는 거죠.
아유, 나쁘지, 나는 좋다 생각해.
Try. 어, 그, 이, 이걸로 실력으로 이겼잖아요.
나 실, <laughs> 그 실력이야, 과연 그거?
실력이죠, 그거.
판 이승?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파악했다. 가위바위보.
한판 이승 했잖아.
가위바위보.
아, 겠다며.
그러니까 파, 파악해서 진 거죠.
확했다며. 그러면 이번엔 이겨봐, 니가. 가위가위보?
너무 피곤한데.
자, 이벤트 추첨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상패된 거 조금 회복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서 하나 좀 메꿔야 되는데.
네, 이백이십구 번 있으시네요. 네, 다음 뽑겠습니다. 다음.
일자형인 낙화를 살짝 원형으로 만들어서 어, 멀리서가 아니라 가까이.
응, 나 워머 어디 갔지?
민영이? 나 이미 일어나서 죽 먹고 있는 것 같아.
어, 민영 언니인가 봐.
무슨
목소리 왜 저래? 괴물이야, 저 사람.
나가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넓었네요, 여기가 그래도. 이번에 받은 옷.
오늘의 오오티디.
이, 어, 이.
<laughs> 어, 이팔구.
오, 이거, 오, 저, 저 들어온 들어왔는데?
들어와도 돼?
저도 거의 한 잔밖에 못 마셔서 오빠 다 마시는 거예요.
막걸리나. 그녀가 나를 사랑해. 막걸리나.
다카쇼.
이렇게 아이보리 매직. 막걸리나.
음?